네, STS반도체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악재가 나와가지고 그죠? 하한가를 두 번 정도 맞다시피 한 그런 종목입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는 분들은 상당히 좀 놀라셨을 겁니다. 걱정이 많이 되셨죠? 자, 근데 오늘 보니까 이제 다행히 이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네요. 자, 그래서 반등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반등 나오기 시작하는데 그냥 가지고 있으면 이 주가가 이제 회복이 될까요? 글쎄요. 당장은 회복이 되기가 좀 어렵습니다. 주가라는 것은 한번 이렇게 상처를 입게 되면은 바로 거기서 또 나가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상처를 좀 치료하는 그러한 시간들이 많이 걸리게 되죠. 그래서 STS반도체는 일단은 반등이 나온 것은 상당히 다행스럽고요. 또다시 전일 고점 근처에 이런 반등이 올 겁니다. 오늘 장중에 이렇게 고점 근처에 이렇게 온다면은 여러분은 이제 여기서는 비중을 좀 축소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바닥에서 바로 갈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는 저기 하한가까지 내려가는 저 바닥에서 사는 것보다는 그래도 반등을 주면은 손실이 조금 더 줄어드니까요. 예, 반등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종목을 좀 축소하고, 그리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어때요? 바로 못 가기 때문에 좀 더 탄력이 좋은 쪽으로 이제 가셔야 되겠죠. 일단은 반등을 이용해서 축소 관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내기가 결코 만만치는 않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고수들의 방법과 그들의 성공담을 보시고 여러분이 이제 그 고수들을 따라 하셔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자료가 많이 필요합니다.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되죠. 자, 다음에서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런 카페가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자아빠 주식학교에는 18만 명의 이상의 회원들이 활동하고 있는 그러한 카페이죠. 자, 이곳에 오시면 전문가들의 그러한 시황과 그리고 초보자를 위한 그러한 주식 강의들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성공한 고수들의 그러한 생생한 경험담이 올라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러한 경험담을 보시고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도 수익 낼 수 있는 그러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러한 고수들의 그러한 수익난 계좌가 공개되는 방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부자아빠 주식학교 회원들은 어떤 공부를 하고 있고 어떤 수익을 내고 있는지 활용하시고요. 자료를 활용하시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